<coughs> 아이고, 이쁜, 이쁜이 찬스님들
밥 먹으러 가요. 같이 갑시다.
같이 가이시대. 맛있게 드시소. 맛있게 드세요. 와, 나도 찍어줘. <laughs> 나도 찍어. 이왕이면은 저기 멋있는 데서 찍으세요. 와, 오늘 즐거운 시간 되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열어봐 주세요.
짜자잔, 짠짠짠 짠 짜라잔.
짠짠짠짠짠짠짠짠.
짜잔! 사진!
예쁜 사진.
파란색은 사진. 오. 와!
소주만 먹지 말고 <laughs> 막걸리도 좀 애용해 주세요.
네, 우리 영스타미디어 기자님 막걸리를 최고로 좋아하십니다.
막걸리 좀 많이 팔아주세요.
네, 막걸리 경주법주 마, 경주법주 많이 많이 이용해주세요. 와, 막걸리. 어, 예쁘다. 네, 감사합니다.
이십구 일 날요.
방장님, 수고가 많으십니다.
아, 네네. 어, 반갑습니다.
<laughs> 갑자기, 갑자기 지금 예뻐져서 말투. <laughs>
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. 아, 우리, 네, 대구에서 삼 일간 찬스 감사제 열리는데 우리 가수네 고향에 많이 많이 찾아와 주세요.
아, 늘 수고가 많으시네요. 네.
저희들이 이벤트 카페 두 군데 열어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찬스님들 추운 날씨에 편히 쉬었다 가시라고 넓은 공간 준비했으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
방장님, 방장님 덕분에 제, 저희도 편하게 잤습니다.
네, 어쨌든 새해에도 우리 좋은 일만 있고 올 연말 잘 보내고 새해에는 더 좋은 일, 더 많은 어, 일들이 있어서 우리 웃고 다녔으면 좋겠습니다. 미소 미소. 어.
네, 감사합니다. 아니, 왜 이렇게 터, 근데 왜 이렇게 터프하게
아니 어제도 믿겠는데 커피 안 걸리나?
어머! 지금 화가 나셨어요. 지금 화가 나셨습니다. 찬스님, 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구두구두구 열어드릴까?
여기, 여기, 잔, 잔, 사기, 잔, 잔, 소주잔!
열어드릴까? 짠짠짠짠짠짠짠짠짠.
소주잔!
갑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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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.
두근두근두근두근. 와! 진또배기, 진또배기, 진또배기.
어제도 이거 탔어.
와. 오늘, 오늘 첫 소주잔 나가는 거예요.
그래요?
네, 첫 당첨.
어제도 이거 하나 타고.
<laughs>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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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리 났어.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니, 너무, 왜 이렇게 웃겨.
경산 안내, 경산 안내, 경산 안내, 경산. 아, 너무 웃겨. <laughs> 경산 안내. 아, 너무 웃겨. 아, 너무 재밌어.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안녕하세요.
많이 봤어요.
감사합니다.
짜자자자.
어디, 어디, 행운을.
잠깐만, 이거 손가락이 아파가지고 잠깐만요. 갑니다. 짜자잔. 짜잔! 예쁜 사진이에요.
사진입니다.
어디?
저기, 찬스님 사진, 사진, 사진.
사진.
와!
네, 감사합니다.
와, 아, 오늘은 두 개 주시네. 어제는 하나 주셨는데.
그래요?
네, 오늘 축하드려요.
짜잔, 예쁜 사진이에요.
아니, 저기 찬스님 왜 이렇게 화면빨이 잘 받아? 이거 봐. 찬스 방장님, 이거 화면빨 이렇게 잘 받아. 배우상이에요, 배우. 예? 사극에 나오는 배우상이라고. 찬스님, 행운을 드립니다.
어, 어머나, 이거 없다. 없다, 없다.
행운을 드립니다. 짠짜라짠짠, 짠짠.
아, 제발 소주잔.
소주. <laughs>
주세요, 통도.
통도 주세요. 통은 반납해 주세요. 어디, 어디, 어디? 어디?
사진이에요.
사진이에요.
사진 어제는 한 장이었는데 오늘 두 장이네.
우와, 오늘 두 장 주네.
열어볼까요?
맞아. 어제는 한 장이었는데. 어, 또 주. 와, 축하드려요. 축하해요.
두 개예요? 하나예요?
하나.
아, 두 개는 돼야지.
<laughs> 두 개. 너무 웃겨. 아, 왜 이렇게 웃겨.
언니 온다고 통화했어. 우리 조치원 언니 여기다.
어, 어머, 조치원 언니.
여 영수다 공주.
저 공주예요, 공주.
어제 통화했잖아.
응, 공주. 어머, 우리 고향 언니네.
자,
예, 예, 예.
어메, 어메. <laughs> 어, 어, 축하드려요.
열어보시면 돼요.
어디, 어디?
예쁜 우리 찬우님 사진이요.
사진입니다. 찬스님, 소주잔 나오면 제가 노래 불러드릴게요.
갑니다.
그래, 소주잔 나와야 되는데. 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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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가십니다.
나 이거 소주잔.
짜잔! 예쁜 사진이요.
아, 찬호님, 아니, 아니. 찬스님, 그거 소주잔 나오면 제가 시절 인연 불러드릴게요.
갑니다, 갑니다.
짠짜라짠짠, 짠짠.
갑니다. 짜잔! 예쁜 사진이에요.
짠, 어디? 찬스님, 저 노래할 기회를 주세요. <laughs> 축하드립니다. 와, 두 장, 두 장.
네.
어제는 한 장밖에 안 주셨어요.
소주잔.
네네. 어! 남자 찬스님! 귀하신 남자 찬스님.
이거 소주잔 나와야 되는데.
소주잔!
소주잔.
소주잔!
갑니다. 짜자자자자자자자.
소주잔!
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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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,
와! 소주잔!
자, 노래 부르고.
가는 인연 잡지를 말고 오는 인연 막지 마. 와, 남자 찬스님 축하드립니다. 우! 아이고. 찬스님, 드디어.
짠짠! 사진이에요.
오늘은 두 장입니다. 어머, 사진 자랑 좀 해주고 가세요. 우와, 찬스님이 이렇게 사진을 뽑으셨습니다. 아, 너무 예쁘네요.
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좋은 일만 있으세요.
네.
한 장씩.
제, 제, 제 우리 딸 것. 아,
어머, 딴
재미지. 좋은 거예요. 갑니다, 갑니다.
네, 좋은 거 주세요.
방금 재미라고 하시더니 좋은 거 주래.
갑니다, 갑니다.
<laughs>
짜자자자자. 짠짠!
와! 소주잔, 소주잔.
아, 감사합니다.
이거 엄청 예뻐요.
네, 네.
오!
감사합니다. 네.
축하드려요, 찬스님. 어머, 찬스님 로또 맞으셨네.
어, 다 그거야.
와, 여기 찬스님.
갑니다.
행운을 드립니다.
아, 여기 좀
행운을 드립니다.
갑니다. 우와, 예쁜 사진이에요. 사진.
사진, 사진 두 장.
감사합니다.
아, 그래.
언니 똑같은 거란다.
그래요, 똑같네.
어, 똑같은 옷이네.
이 바뀌었다 사진이.
응, 됐네. 축하드려요, 찬스님.
감사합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수고하시네요. 맨날
<laughs> 감사합니다.
응, 응.
드디어 미모의 찬스님, 미모의 찬스님 등장.
열어보세요. 열어보세요.
열어봅시다. 드디어 소주잔이 나올 것인가.
소주, 소주잔 됐으면 좋겠는데.
그러니까
두두두두두 예쁜 사진이에요.
아, 소주잔.
그래도 사진 두 장이에요, 오늘은.
감사합니다.
갑니다.
소주잔.
두두두두두두.
소주잔! 와! 소주잔! 진또배기! 진또배기! 축하드려요. 와우, 대박.
남자분이 소주잔 많이 나오시네.
이거 남자분 소주잔.
아,
어머나.
남자가 소주잔 많이 나오시네. 남자분들.
아니, 근데 이, 내가 요, 요, 요 패딩, 경기 남부 찬스님 아니에요? 이 패딩이 맞죠?
맞아요.
아, 나 패딩만 봐도 알아요. 경기 남부 찬스님.
나는 뭔데 이거?
<clears throat>
열어보시면 돼요.
이거 컵은 없어요. 원래 컵도 안 했었는데.
짝짝짝짝. 짝짝.
이제 뽑아야 돼, 뽑아야 돼.
짝짝짝짝짝짝.
어! 소주잔, 소주잔, 소주잔.
소주잔!
와, 찬스님 축하드려요.
감사합니다.
제 귀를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우, 남부 찬스 패딩 너무 예뻐. 와, 찬스님 가방에는 이렇게, 찬스님 가방에는 예쁜 인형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네요. 와, 와, 찬투도 있고.
어, 영.
안녕하세요. 어머나, 예뻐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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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사님. 예쁜 사진이요.
찬스님, 사진 축하드립니다. 아니, 어제는 한 장만 주셨는데 오늘 두 장 주시네. 찬스님 축하드려요.
없는 거네.
<laughs> 축하드려요. 어우, 추워. 어우, 추워. 어우, 꼬마 찬스.
어우, 추워. 바람이 너무 많이.